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정의당은 청소년 선대본부를 발족이 됐네요. 네, 고1부터 정당 가입이 이제 가능해지죠. 네, 이제 국가혁명당은. 자, 일단은 지금 현재 법이 바뀌어서 고1부터 정당 가입이 가능하다. 네, 이렇게 이제 개정이 되는 거죠. 고3들이 출마가 가능해졌죠. 그래서 이제는 고3도 선거에 출마가 가능해지고 출마를 18세에서 이제 출마가 가능해졌죠. 네, 지방자치단체장이나 국회의원. 그러니까 정당 가입도 18에서 16세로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는 대통령 선거 연령도 낮추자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이 고3도 선거 출마가 되면서 정의당은 발빠르게 청소년 선대본부장을 만든 거예요. 청소년 선대본부장. 그쵸? 네, 이제는 청소년들이 선거에 참여하는 시대가 열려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선거 연령도 16세로 내려가게 됩니다. 정당 가입이 16세니까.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청소년 선대본부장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청소년 선대본부장. 지금 당연히 그 가능한 얘기죠. 네, 10대들은 청소년 선대본부장을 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진보당이 이 지금 정의당이 굉장히 앞서가고 있는 거예요. 굉장한 진보 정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유민주주의자죠. 저는 자유민주주의자고 반공주의자인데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 거다. 그래서 보수 세력들이, 자유보수, 자유우파 세력들이 이런 걸 받아들여야 돼요. 빨리빨리 반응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끊임없이 제가 이런 얘기를 해왔어요. 정당 가입 연령을 폐지하자. 유럽 국가들처럼. 그리고 선거 연령을 16세로 하자. 16세. 다른 나라 다 이렇게 하고 있지 않느냐. 국회의원 출마를 18세로 하자. 이게 18세 이제 된 거예요, 이게. 그리고 대통령 출마도 18세 이상으로 하자. 프랑스가 이렇게 시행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혁명당을 보면서 제가 아쉬운 건 뭐냐면은 허경영 후보가 젊은이들한테 인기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를 빨리빨리 반응을 못한다라는 거예요. 청년선대위라든지 청소년선대본부라든지 청소년들이 이미 깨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허경영 후보가 콜미라든지 이런 다양한 연예 활동으로 젊은 층에서 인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정치로 연결시키지 못하고 있는 거. 그게 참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심형래나 엄영수, 뭐 김세레나 뭐 이런 분들이 국가혁명당 당사로 찾아오게 되면은 그게 정치로 연결이 돼요. 이것처럼 허경영 후보가 젊은이들한테 인기가 많은데 그게 정치로 연결이 돼야 돼요. 정치로. 그러기 위해서는 청년선대위라든지 이렇게 청소년 선대본부들의 활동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